크라운해태라온과 신한알파스의 대결 함께하고 있습니다. 2세트 강지은 선수와 김가영 선수의 대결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이제 3세트 경기인데 이영훈 선수가 좀 부담을 느끼겠어요.
자, 이어서 3세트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세트 대결 신한 알파스의 오성욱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영훈 선수와 이제 오성욱 선수, 신한알파스의 리더인 오성욱 선수를 상대하게 되는 이영훈 선수입니다. 자, 오성욱 선수가 초구 공략하겠습니다. 네, 단식에서 2승 1패, 1.650의 에버리지, 복식에서도 4승 1패를 기록하면서 팀의 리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자, 강지은 선수가 상당히 잘 쳤는데도 불구하고 2세트를 못 갖고 왔거든요.
네.
초구 득점 성공합니다.
이 상황에서
신한 알파스 오성욱.
이영훈 선수가 느껴지는 부담감은 정말 클 겁니다.
자, 초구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는 오성욱 선수로서는 지금 1, 2세트를 팀이 내리 가져왔기 때문에 이번만 승리를 거두면 오늘도 이제 기분 좋게 승점 석점을 챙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 보시죠.
자, 지금은 오성욱 선수가 스트로크 느낌도 전달 못한 것도 전달 못한 건데 약간은 긴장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성욱 선수가요. 네.
네네네. 지금 공을 쳤을 때 자세를 유지하지 못한 것도 못한 거고 공이 너무 뒤로 올까봐라는 불안감이 되게 컸거든요.
자, 이영훈 선수가 단식에서 2패, 에버리지도 좋지 않고 복식에서도 2패를 당하면서 아직 승이 없습니다. 이영훈 선수도 이제 빨리 승리를 거둬서 자신감을 좀 회복할 필요가 있는데요. 뱅크 시도하죠.
자, two bank인데요.
네, 성공!
나이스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두 교체 출발합니다. 이영훈 선수.
자, 이런 뱅크 샷들을 이제는 선수들이 <laughs> 어느 정도 통달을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 쉽게 선택을 하고 너무 쉽게 치죠.
네. 예전에는 이런 뱅크 샷을 치면은 저 사이로 빠질까봐 아니면 덜 끌릴까봐 아니면 더 끌릴까봐 이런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본인만의 기준점들을 정말 잘 정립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옆돌리기 대회전이죠.
네. 이게 또 키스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키스를 내렸고요.
네, 좋네요.
네, 좋습니다.
추가 득점까지 성공시킵니다. 라온의 이영훈.
자, 잘 쳤어요.
그러니까 경기 내용을 떠나서 이제 결과를 얻는 법 이런 것들도 이제 선수들이 고민해야 되겠어요. 지금 이영훈 선수는 이번 시즌 첫 승을 빨리 신고해야 되는데, 자, 일단 첫 이닝 출발이 좋습니다.
자, 짧은 각도를 만들어주기보다는 공격과 수비를 같이 겸할 수 있는 세워치기를 갔는데요.
네. 오, 이게 힘이 있나요?
자, 힘이,
힘이,
이거 안 맞으면은, 이영훈 선수
득점은 되지 않았고 지금 뱅크샷을 줄 수 있는 그런 배치로 선 거 아닌가 싶은데요.
힘이 저렇게 미세하게 약했습니다.
네. 자,
자, 이거 코너를 아주 깊게 돌아가야 되는데요.
네. 성공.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득점됐어요. 네.
오성욱.
자, 지금 공은 오성욱 선수의 판단이 정말 좋았던 게 왼손이고 회전을 많이 못 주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코너를 완벽하게 깊숙하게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보통 이제 코너를 친다고 하면 저 점을 노리고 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점을 노리기보다는 진짜 코너, 저 기역, 니은자네요.
네네.
여기서 보면은.
그렇죠. 네.
네, 저 지점을 향해 들어간 겁니다.
점과 점 사이.
네, 저 지점을 향해 들어간 겁니다. 자, 잘 세워줬는데 여기서 키스가 있죠.
자, 3대3 동점이 됐습니다.
자, 회전을 잡고 각도를 잘 세워놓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옆돌리기죠.
네. 자, 여기서 키스는 잘 뺐고요.
자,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키스는 빠졌고, 아, 이거 넘어갔습니다. 돌아 나오면서도 득점이 되기는 어렵죠. 팀리그를 통해서 선수들이 이제 성장도 합니다. 팀의 구단주도 팀 성적도 중요한데 전체적으로 이제 팀원들이 늘어가는 모습을 보는 것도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그쵸. 자, 안쪽으로 내리는 공이죠. 자, 적당한 라인을 형성하다가 한 번 공이 더 밀렸어요. 이게 아직까지는 테이블 상황이 조금 미끄러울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원쿠션 이후에 각도가 딱 좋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밀리죠. 네, 밑에쯤 내려와 있을 때 내 공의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하면서부터 많이 밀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자, 이영훈 선수.
자, 지금 배치 앞돌리기를 자신감 있게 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성공.
네.
나이스
지금은 일적과 수로 기울기가 내가 자신 있게 타격을 했을 때 저 원쿠션을 보내기가 쉬운 상황이에요.
4단 이영.
저 원쿠션 보내기 자체가 잘 노렸고 잘 쳤습니다.
자, 직접 네, 스핀볼로 짧은 공 뒤돌리기 성공했습니다.
스핀볼 형태?
추가 득점까지 성공합니다. 이영.
5대 3으로 자, 앞서가는 이영훈 선수. 지금 잘 쳤죠?
네. 스핀볼 형태를 완벽하게 만들어줬고 지금 저렇게 자신감 있게 칠 수 있다는 거는 이제 안정감이 왔다는 거예요, 본인한테. 여기서 이제 집중도가 좀 끌어올려지고 공이 잘 서야 됩니다, 일단은. 자, 대회전을 아주 길게 보내죠. 자, 넉넉하게 보내놔도 절대 길어서 빠질 일은 없는 공이에요.
네, 좋습니다.
짧아서 빠지면 빠졌지.
득점 됐습니다.
나이스 라운드 이영.
네. 3연속 득점 기록하면서 6대 3으로 앞서가는 이영훈.
보편적으로 회전을 빼지 않고 코너 깊숙이 들어가는 상황이어도 웬만하면은 맞을 수 있는 그런 각도예요. 자, 여기서 키스도 잘 내려놨고요.
네. 자, 지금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좋습니다.
나이스.
걱정은 좀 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뭐 이영훈 선수가 최근에 좀 부진해서 지금도 굉장히 압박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3세트 나왔는데 지금 오성욱 선수 상대로 굉장히 좋은 경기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섬세한 두께의 옆돌리기이고 아주 얇게 치다 보면은 또 내공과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이게 잘했네요.
자, 여기서 컨트롤은 잘해줬고요. 자, 조금 길었어요.
아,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 아, 상대 컨트롤은 잘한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은 득점은 안 됐네요.
네.
네, 점점 길어지면서 살짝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성욱 선수가 대회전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지금 이 공이 코너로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득점 됐어요.
득점 성공합니다.
좋습니다.
신한알파스 오성욱.
좋습니다.
자, 아주 얇은 두께에서 키스 컨트롤도 잘해줬고요. 자, 그리고 다음 배치가 무난한 옆돌리기는 아닙니다.
잘 잡아내면서 성공.
나이스 연속 득점 성공합니다. 오성욱 선수.
자, 이 두 선수의 대결 팽팽한 긴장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2연속 득점 기록하는 자, 오성욱.
자, 신중합니다.
네, 타임아웃을 요청을 했는데요.
자, 1, 2적구가 일단은 잘 모여있긴 한데 기울기 상황으로는 좋은 기울기는 아니에요.
네.
득점이 될 수 있는. 자, 3뱅크를 여기서 회전이 사라져야 되죠?
어우, 좋아요.
좋습니다.
연속 득점 성공시킵니다. 신한알파스 오성욱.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기울기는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정확하게 잘 잡아내서 공략을 했군요.
네, 그렇죠. 이 상태에서 좋은 기울기가 되려면 노란 공이 좀 더 밑에 쪽으로 내려가 있던가 빨간 공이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지금은 아주 잘 친 공이죠.
자, 뒤돌리기로 가죠.
자, 지금 공은 생각보다는 정말 얇은 두께가 필요한데요.
네. 자, 여기서 와, 키스가 나네요.
네, 제가 생각보다는 정말 얇은 두께가 필요하다는 의미가 각도를 만들어내기에도 중요하지만 키스가 있어요. 일단은.
지금 더 얇았어야 여기서 지금 만나기가 네, 피했겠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만나는 걸 피했겠군요.
네. 1적구가 내려오기 전에 내공이 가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얇아야 됩니다.
네. 7대7 동점. 아, 여기서 이제 스토퍼 역할을 하느냐, 상대의 기세를 좀 잠재우고 4세트 혼합복식에서 또 승부를 이어가야 되는 이영훈 선수인데 지금 오성욱 선수도 좀 만만치 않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공수를 같이 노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빨간 공을 네, 흰 공을 돌려내는 거죠.
네, 세워치는군요. 네, 이건 뭐 짧을 것 같은데. 오, 네, 득점 됐어요.
아, 득점 됐습니다.
나이스 정확하게
와,
자, 지금은 공수를 같이 노린다라는 표현이 이 공이 마냥 디펜스 플레이, 세이프티 플레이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공수를 같이 노린다는 게 딱 보이죠.
네, 그렇죠. 네.
네, 1적구를 반대쪽 코너 쪽에 완벽하게 갖다 놓고, 자, 근데 지금 이 공도 컨트롤이 필요해요. 조금은 섬세한 두께를 맞춰줘야 되고.
자, 뒤돌리기. 여기서 오, 괜찮은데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득점 성공합니다.
자, 9대 7로 다시 달아나는 이영훈 선수예요.
이영훈
지금 예민할 수 있는 상황에서 연속 득점을 만들면서 이영훈 선수 만만치 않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two bank 노리나요?
네.
네, 성공.
아, 좋습니다.
나이스 킥.
자, 이 뱅크 샷은 네, 좀 한두 걸음 달아날 수 있는 그런 점수였습니다.
이영훈 뱅크샷까지 성공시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아, 배치가 너무 너무 좋게 섰어요.
네, 옆돌리기 딱 걸려있는 옆돌리기죠.
옆돌리기가. 네. 이번 이닝에 거의 끝낼 수, 네.
네,
네, 거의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파까지 득점해서 격차를 벌리는 라온의 이영훈.
이번 이닝에.
12대 7로 앞서 나갑니다. 아, 지금 앞서서 이제 어려운 배치를 좀 잘 풀어내면서 이번 옆돌리기는 또 이제 쉽게 가져갔고요. 네, 다시 한번. 자, 이거는 비껴치나요?
횡단일 것 같아요.
아, 네, 횡단.
네. 아, 좋습니다.
네, 성공.
나이스 킥. 이영훈 계속해서 추가 득점을 쌓아 올립니다.
자,
예민한 옆돌리기보다는 별로 예민하지 않고 내가 편안하게 시원하게 갈 수 있는 횡단 선택하는 거 선택하기 좋았고요. 자, 그리고 배치가 거의 끝났습니다, 이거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거 들어가면 그냥 마무리가 되죠.
네.
One bank 넣어치기.
자, 이거 힘이,
자, 여기서 회전이 힘이 지금 문제겠군요. 네. 아,
하하. 자, 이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잡히면 이영훈 선수 이거 이 공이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아,
아, 일적구가 너무 두껍게 맞았어요.
그렇습니다. 힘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아. 자, 오성욱 선수 단장장으로 걸리나요?
아, 좀 짧았어요.
아, 짧았습니다. 네.
지금 이 공이 득점이 됐더라면 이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전에 이영훈 선수가 득점이 됐더라면 어차피 끝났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one bank 넣어치기 그게 들어갔더라면 마무리가 됐을 텐데 지금 오성욱 선수가 또 뱅크 샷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회전을 줬다는 건 아주 빠른 속도에서 감아놓으려고 하는 건가요?
자, 옆돌리기로 가는 네.
속도가 그러니까 지금은 각도 상황이 회전을 다 주고 나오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회전을 다 주고 아예 빠른 속도에서 3쿠션 이후에 감기게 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속도감이 너무 떨어졌어요. 3뱅크.
자, 이럴 때 이제 뱅크 샷이 비타민이 될 수 있을 텐데요.
<laughs> 비타민이요. 이거 잘...
오, 짧습니다. 네.
지금 화면상에는 별로 안 그렇게 느껴지는데 선수들이 느끼는 그 현장에서는 제가 지금 현장을 잠깐 보고 있는데 테이블 느낌이 아직까지는 조금 부드럽고 좀 긴 듯한 느낌이 있네요.
네.
그러니까 오성욱 선수가 조금 짧게 재놓고 속도감을 좀 올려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와. 이거 왠지 약간 좀
분위기가 좀 <laughs> 네.
네. 느낌이 좀 불안한데요. 오성욱 선수가 이제 두 차례 연속 뱅크샷에서 좀 미스가 있긴 했습니다만 이영훈 선수가 지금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영훈 선수에게는 정말 다행인 게 오성욱 선수가 지금 아직 마무리를 못 짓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쫓아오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뭐 쉬운 배치가 잘 서질 않고 있는데 자, 이것도 네.
네. 그리고 배치가 쉽지만은 않아요.
시간을 좀 잘 활용하면서 꼼꼼하게 정리를 하고 있고요. 자, 긴각 출발인데.
여기서 회전력이 너무 많지 않나요?
오, 그렇습니다.
너무 많았어요.
자, 이제 두 선수가 한 선수도 쫓아가지 못하고 한 선수는 지금 마무리를 짓지 못하면서 동타 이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성욱 선수가 한 번에 다 쫓아간다는 개념, 지금은 뒤돌려치기 선택하는군요. 자, 여기서 회전이
네, 괜찮죠?
네, 살아납니다.
네, 성공.
좋습니다.
바스켓 오성욱.
자, 일단 침묵을 깬 오성욱 선수.
자, 회전도 잘 살려줬고 코너 지점까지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비껴치기죠.
네.
비껴치기 키스를 뺄 수 있어요, 이 공.
네, 가볍게 키스를 빼고 득점이 됩니다.
자, 그리고 포지션 만들어냈습니다.
신한알파스
자, 이제부터가
그렇습니다.
신한알파스 오성욱.
중요해요.
이제 진짜 추격이 시작이 되겠군요.
이제 보편적으로 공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 한 번 더 포지션 플레이를 노릴지 아니면 일단 득점으로 갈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적구에 노란 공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자, 이거 컨트롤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컨트롤 하려고 하겠죠.
네. 자, 빨간 볼 움직임 한번 보시죠.
네.
네, 득점이 됐고
네, 좋습니다.
득점 성공시킵니다.
코너 쪽으로 지금 또 예쁘게 갖다 놨습니다. 자, 지금 배치 어떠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좋진 않은데요. <laughs>
아, 지금 컨트롤 한다고
자, 무리한 대회전보다 오히려 지금 저 공을 떨구는 게 중요하거든요.
했는데. 네.
빨간 공을 안 떨구면 자, 대회전이 실패했을 때 상대방한테 넣어치기를 그냥 주게 돼요.
아,
네, 요새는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쁜 자리에 놔두지 말라는 얘기군요.
아, 그것도 그런데 자, 이 공을 걸어치기로 갔습니다.
네. 오, 득점이 됐습니다.
뱅크샷까지 성공을 시킵니다. 오성욱.
아, 역시 오성욱 선수 대단합니다. 자, 지금 저렇게 이제 넣어치기가 비슷하게 서 있으면 넣어치기를 칠만도 하거든요.
네네.
근데 넣어치기가 키스가 상당히 위험해요.
그래서 지금 네, 다른 선택을 했고 성공이 됐습니다.
네.
13 대 12, 이제 한 점 차가 됐어요. 옆돌리기.
자, 넉넉하게 가도 됩니다. 넉넉하게.
아, 네, 짧습니다.
제가 <laughs> 지금 넉넉하게 가도 된다라는 표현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1적구의 두께가 좀 두껍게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투쿠션에서 회전이 많이 작용돼요, 생각보다.
그러면 짧아질 수 있겠군요.
그렇죠. 그래서 넉넉하게 가도 되는 상황이에요. 얇게 공을 끌어가는 상황에서는 넘칠까봐 주의를 해야 되지만 두껍게 공을 눌러가는 상황에서는 회전력을 많이 줘도 됩니다.
네.
아예 넉넉하게 보내도 됩니다.
네. 자, 이영훈 선수 옆돌리기인데요.
자, 회전 끝까지 살아있죠?
오, 이것마저 넘어갑니다.
네. 테이블 상황이 약간 흔히 얘기해서 지금 저런 식으로 공의 회전력이 많이 벗게 되면은 라스트까지 살아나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역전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지금 포지션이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테이블이 좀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끌어놨다 가야 되거든요.
오!
아, 그쵸.
말씀하신 그 부분이겠군요.
네.
네, 자, 지금 뒤돌리기에서 너무 편하게 보면 이렇게 넘어가 버리죠.
너무 더, 그렇죠. 너무 덜 끌었어요.
확실하게 좀 꺾어놨어야 되는데.
네. 지금 오성욱 선수도 아, 그렇구나라는 생각으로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는 것 같은데,
자,
자, 다음 배치 지금 한 번에 노리려고 하나요? 더블 쿠션을 안 치고. 아, 더블 쿠션 치는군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바스켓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이영훈.
지금 공 이영훈 선수가 무리를 하지 않고 더블 쿠션 정말 잘
세트
네.
쳐냈거든요.
괜히 지금 상대가 쫓아오다 보면은 사실은 여기서 끝내버려야 되겠다 뭐 이런 욕심 가졌다가 이게 큰 우를 범할 수 있죠.
그쵸. 근데 지금 마지막 1점이 너무 어렵게 섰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이게 좀 쉽지 않군요.
자, 이영훈 선수 1점 남은 상황인데도 어쩔 수 없이 뱅크샷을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 지금 너무 두껍게 걸렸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히 이영훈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인 게 공이 진짜 어렵게 섰어요.
아직도 지금 노란볼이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뭔가 잘 정리가 안 됩니다. 빨간불 쪽 와서 또 포인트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자, 횡단 형태로 공을 내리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인데 어떤 당점과 어떤 스트로크 그리고 어떤 두께를 조합할지가 중요해요.
네.
당점 낮추고 갑니다 지금. 지금 이거 궤도가 비슷합니다.
오, 오,
맞았어요.
이 행운의 득점은 묘한데요.
이거 진짜 큰데요.
자, 이러면서 지금 한 점 차. 와, 이게 지금 묘했죠. 근데 또 아슬아슬하게 닿았어요.
네. 자, 그리고 다음 배치도 나쁘지 않게 섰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오성욱 선수가 이 상황을
앞돌리기로 성공.
득점 됐습니다.
14 대 14.
자, 이렇게 되면은
신한알파스 세트포인트.
자, 그리고 다음 포지션도 네, 뭐 이 정도면 또
그렇죠. 득점 무난한 상황이죠.
그렇죠.
네.
어렵다고 보기 어렵죠.
자, 앞돌리기도 괜찮은데 네.
뒤돌리기로 가나요?
자, 일적구가 좀 가까이 있다는 걸 의식하면서 부드럽게 내리는 게 중요하고요. 자, 회전력이
자, 갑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하하, 이렇게 역전을
자, 이렇게 경기가
네, 역전이
만들어냅니다.
마무리되면서 세트 3세트 신한알파스가 가져갑니다.
됐어요. 행운의 득점이 아주 묘하게 나왔고
세트
네.
지금 초반에 이영훈 선수의 기세가 좋았었는데 오성욱 선수가 자, 역전에 성공하면서 세트스코어 3대 0이 됐어요.
스코어 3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잠시 후 3세트에서는요, 스타트 더블 방식의 혼합 복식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재근 선수와 백민주 선수, 그리고 신정주 선수와 김보민 선수가 맞붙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이영훈 선수 1승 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먼저 세트 포인트까지 갔습니다만 자, 15대 14로 신한알파스가 3세트까지 내리 가져갔습니다. 세트스코어 3대 0이 됐고 신한알파스가 승점 석점에 이제 한 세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I woke up looking.